청소기가 무겁고 귀찮으셨죠? 그런데 이 작고 강한 녀석 한 번만 써보면 다른 건 못 써요. 신일 이천이십오 신상 two in one 무선 청소기 에스브이씨 케이에스피 삼십오 에이티. 핸디형으로는 좁은 공간 밀착이 가능하고 스틱형으로는 바닥 전체를 쓱쓱 청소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답니다. two in one 전환 방식이라 공간 가리지 않고 청소를 끝낼 수 있어요. 게다가 에너지 효율 뛰어난 디씨 모터로 흡입력은 그대로 전기세는 절약. 액체 흡입까지 가능한 습건식 타입으로 머리카락, 가루, 액체까지 한 번에 싹 청소를 할 수 있어요. 스테인리스 헤파 필터로 미세먼지 걱정도 줄이고 청소도 간편하게. 일 점 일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의 휴대성까지 완벽하죠. 최대 이십 분 사용 가능한 충전식 리튬이온 배터리 탑재로 원룸, 자동차, 주방. 사용성은 끝판왕입니다. 기존 육만 구천 원 청소기가 지금은 오만 구천 원에 할인 중이랍니다. 동급 two in one 습건식 디씨 모터 구성에서 이 가격치고 완벽한 조합입니다. 청소 스트레스. 이 작은 청소기가 다 해결해 줍니다. 지금 쿠팡 로켓 배송으로 신일 에스브이씨 케이에스피 삼십오 에이티 가볍게 들고 편하게 청소하세요. 한번 쓰면 돌아갈 수 없는 강력한 효자템입니다.